큐.
안녕하세요. 이남 전도희입니다. 십일월 둘째 주일 영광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절로 지킵니다. 한 해 동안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이 되세요. 추수감사 헌금 봉투를 사용하여 정성껏 헌금해 주세요. 학습 세례를 위한 교육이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시간과 장소를 확인해 주시고 빠짐없이 참석해 주세요. 황경윤 강도사님께서 오늘 부임하십니다. 강도사님 환영합니다. 강도사님께서는 예배, 행정과 장년부를 담당하십니다. 풍성한 삶의 기초 수료자 모임이 이번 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비전 채플에서 있습니다. 해당자분들은 교재를 지참해 주세요.
오늘 오후 예배 후에는 가정교회 모임으로 모입니다. 오늘 모임에서는 올해 감사했던 일들을 영상으로 담아 제출해 주세요. 영상은 추수감사주일에 사용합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 후에는 노방전도가 있습니다. 교육위원회 광고입니다. 주일 학교에서 죽게로데이 전도를 합니다. 빼빼로데이를 예수님께 돌아가는 날로 의미를 부여하며 복음의 메시지를 나누는 이번 행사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는 목요일인 십삼 일은 수능일입니다. 수능과 입시를 앞둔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이번 주 점심 봉사는 칠, 십 가정교인 은혜 축복의 통로 가정교회에서, 다음 주는 봉사부에서 수고하시겠습니다. 환경미화는 이남 이여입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임창조 목사님의 아들 윤이든 어린이의 첫돌을 맞이하여 목사님 가정에서 커피와 차를 대접합니다. 교회 입구에서 한 잔씩 받아가시고 많이 축하해 주세요. 배성예 권사님 가정에서 쌀을, 이현미 집사님 가정에서 피아노를 기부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 건강하고 행복한 가을 보내세요. 이상 일일 아나운서 이남 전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